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이월 구일 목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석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었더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였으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그래도 부족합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와 이스라엘 전체 연합군의 전쟁은 양쪽 모두에게 큰 아픔과 상처를 남겼습니다. 피해 역시 어느 쪽이 더 많다라고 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피해만 남겼던 전쟁이었습니다. 동족끼리의 전쟁은 이와 같이 누구도 이길 수 없는, 모두가 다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의 이 전쟁의 모습을 통해서 한 번 더 보게 됩니다. 더 큰 위기를 경험하게 되는 것은 아무래도 베냐민 지파 쪽이었습니다. 이 전쟁이 끝난 이후에 베냐민 지파는 지파 자체가 사라질 위기까지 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이 정의감에 불탄다는 이유로 베냐민 지파에 소속된 군사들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들, 특별히 부녀자들까지 다 죽이는 일을 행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쟁 이후에 이 베냐민 지파가 다시 세워져야 하는데 더 이상 자녀를 낳고 키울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돕기 위해서 그러면 이웃에 사는 이 동족들이 도움은 되지 않겠는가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이스라엘 열한 개 지파는 이 전쟁에 출정하기 전에 서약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이후에 어느 누구도 이 베냐민 지파에게 딸을 주지 않겠다. 이, 이것이 미스바의 총회에서 결정했던 사항들이었습니다. 전쟁을 하기 전에 다시는 이 지파와 상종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의에 찬 다짐이었습니다. 이러한 결정을 하기까지는 참혹한 과정이 한 가지 있다는 것 여러분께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첩을 잔인하게 살해했고 이 살해된 첩을 열두 토막이나 내서 각 지파별로 보냈을 때 이성적, 이성적으로 그들은 더 이상 판단할 수 없었습니다. 같은 동족이었지만 그들을 멸망시켜야만 한다라고 하는 이 생각 하나로 어, 똘똘 뭉쳐져 있었던 것입니다. 전쟁을 하면 군사들끼리의 전쟁으로 끝나야 하는데 어, 이렇게 동족 간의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죽여버리는 진멸하는 전쟁으로 어, 이렇게 타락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이대로 그냥 두, 두게 된다면 베냐민 지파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 지파 자체가 사라질 위기에 직면해 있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가 사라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관점에서 본다면 모든 지파에게 내려주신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이 깨지게 될 위기가 되었다는 데서 큰 위기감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 거기에서는 문제가 있어서 벌을 내리는 것이 당연하게 느껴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형제를, 형제의 지파를 어, 멸망하도록 만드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하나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하나하나가 모여서 공동체가 되고 한 지파는 결과적으로 전체 이스라엘의 운명과도 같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부분의 말씀을 깊이 고민해 보면서 오늘 우리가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한 분 한 분의 삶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 공동체적인 의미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한 주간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가 확대되는 데 있어서 한 젊은 목사의 거짓말이 있었습니다.
혼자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두려운 마음에 거짓 진술을 했지만 이 한 사람의 거짓 진술은 모든 한국교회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회에 치명적인 치명타를 남겨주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한 개인만 생각하면 얼마나 두려워서 그랬을까라고 이해해 볼 수도 있겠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해서는 안 될 고백 또 행동을 하게 되었을 때 얼마나 이 공동체가 큰 타격을 받게 되는지를 또 한번 뼈저리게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지난 주간에 그 일들을 생각해 보면서 제가 맡고 있는 이 교회 사역 그리고 목사라고 하는 이 직임, 또 여러분이 담당하고 있는 어, 각종 직분들 역시 여러분은 그냥 한 개인이 아니라 교회를 대표하는 것이고 또 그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전체 사람을 대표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한다고 한다면 바로 이와 같은 공동체 의식입니다. 나 하나쯤이야. 이 정도쯤은 남들도 다 하는 것이니까 괜찮다 라고 생각하는 이런 이기주의적 생각에서 빨리 벗어나서 우리는 공동체이고 내가 공동체를 대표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런 공동체 의식이 빠르게 회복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아, 이제 아, 이스라엘 전체 지파, 이 베냐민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을 때 이제 이 일을 이스라엘 전체 지파가 고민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인가? 아, 그들은 이 어려운 위기에 앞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꾀를 짜냅니다. 어떻게 해야 어, 누구도 손해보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을까? 근데 과연 여러분 그런 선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하나의 계략을 짜냅니다. 그 계략은 어떻게 보면 묘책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이들은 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미스바의 총회로 모였다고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이 미스바의 총회에서 결정한 사항들 함께 연합해서 이 전쟁에 나가자. 그런데 조사를 해보니 한 무리의 사람들이 이 모임에, 이 총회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리고 그런데 이 총회에서 이미 베냐민 지파에게는 어떤 딸도 주지 않겠다라고 서약도 한 이 마당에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그들은 하나의 묘책을 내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도 이 약속을 파기하지 않고 않으면서 이 약속을 어떻게 하면 베냐민 지파에게 어, 부녀자를 어, 붙여줄 수 있을까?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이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던 야베스 사람들을 징벌하는 차원에서 그들을 어, 진멸하고 아직 결혼하지 않는 처녀들을 베냐민 지파에게 주는 것입니다. 참 묘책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진짜 묘책이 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위기를 넘기기 위해서 나와 동조하지 않았다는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들에게 남은 사람을 문제에 땜빵 처방, 처방하는 것처럼 이걸 해결책이라고 내놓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배, 하나님의 뜻이 배제된 인간의 모략은 아무리 좋은 것 같아 보여도, 보여도 그 한계는 얼마 지나지 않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짧은 구절이긴 하지만 인간의 한계를 절묘하게 표현하고 있는 짧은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십사 절 후반부인데요. 이러한 모략에 의해서 길르앗 사람들을 쳤고, 어, 처녀들을 베냐민 지파로 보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수가 부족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의 계략이 뛰어나고 기발한 것 같아 보여도 그래도 여전히 부족합니다. 부족한 것은 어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이 부족함은 채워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사사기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족한 것은 인간입니다. 하나님은 풍요로우신 분이십니다. 이 풍요로우신 하나님께 기대지 않고 인간만의 지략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되면 그 한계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 이스라엘 전체 지파에 위기가 생겼습니다. 이 위기 앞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머리를 조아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머리에서 난 지략만을 선택했습니다. 이 지략은 또, 다, 또 다른 지파의 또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동반하고 있는 처절한 선택이었습니다. 처녀 사백 명이 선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베냐민 지파로 보냅니다.
이 여성들이 과연 행복하겠습니까? 자신들의 가족들이 다 죽었는데요. 고향 땅이 사라져버렸는데 가정을 이룬다고 이 사백 명의 여인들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이 여인들의 의사는 전혀 존중되지 않고 그저 현재의 위기를 넘기기만 하면 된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위해 선택된 인간적인 지략은 더 큰 아픔의 상처만을 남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조금 다급하고 긴급한 위기에 빠졌다고 오늘 이 이스라엘과 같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땜빵식의 해결책만을 자꾸 추구하게 되면 우리는 계속 부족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채워 넣어도 계속 부족합니다. 우리의 인간은 언제나 부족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넘쳐나는 풍요라는, 풍요로우신 하나님께 기대하는 것이 우리의 지략보다 훨씬 더 뛰어난 선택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순간의 위기만 넘기면 된다는 생각으로 선택한 방법은 그 한계가 금방 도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결과적으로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일에 대한 책임은 결과적으로 나에게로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사사기는 이제 거의 결론 부분에 도달하게 됩니다. 아, 이 모든 이런 일들이 되어진 이 모든 것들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 일들은 아, 사사기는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내용은 자기의 소견대로 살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렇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있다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선택할 때는 내 급, 긴박한 이 위기만을 넘기면 된다라고 하는 짧은 시야에서 선택하는 일들이 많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고요. 이제 오늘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께 겸손하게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는 실제적인 헌신과 선택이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은 예상할 수 없는 위기들이, 위기들의 연속입니다. 위기가 없으면 좋으련만 우리가 원하지 않는 위기 속에 늘 우리가 내몰립니다. 위기를 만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빨리 이 위기를 극복할 것인가에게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 부족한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상고해 보면서 빠른 회복보다 바르고 정직한 회복을 이룰 수 있도록 풍요로우신 하나님께 의탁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더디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옳고 바른 뜻임을 인정하고 내가 원하는 결정이, 결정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향해 겸손히 머리 숙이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시행해, 아, 실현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를 진심으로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